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하고 전기에너지의 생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전기라고 하면 어떤 전류가 흐름으로써 이제 전기에너지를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럼 전류는 어떻게 흐르느냐? 전자가 전자의 흐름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전자는 어느 때 탄생하느냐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여기다가 전자 탄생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자는 어느 때 탄생하느냐 하면 금속이 녹을 때 나온다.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요. 금속이 녹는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금속 하면 예를 들어서 아연이라는 금속이 있으면 녹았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온으로 표시한다는 거예요. 이건 눈으로 보이는 금속이고 이건 녹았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때 이건 핵속에 양성자가 두 개가 더 많다. 이거는 여기가 0이야, 1이 아니라. 이런 얘기는 핵속에 있는 양성자 수하고 전자 수가 똑같아서 전기적으로 0이 중성이 된다. 중성인 상태고, 요거는 양성자하고 전자수 중에서 양성자가 두 개 더 많다. 그럼 전자 두 개가 떨어져 나왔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러면 요 구리가 있으면 구리가 녹아 있다는 얘기지. 전자를 두 개 잃고서. 그럼 전자 두 개를 받으면 뭐가 돼? 구리가 이렇게 되잖아요. 우리 이런 사실들을 인식하고 있다라고 하면, 선생님이 여기다 그림을 그려놨는데 그린 것 중에서 요게 이제 아연이고 요게 구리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여기 산 속에다 갖다 넣어놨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산에 녹는 것은 우리가 금속의 반응성 이온화 경향이라고 외웠죠. 그래서 카칼라, 마련, 철리성, 납, 수, 동수, 백금. 수가 수소야. 금속이 쭉 있는데 수소가 따로 있다는 얘기는 그거는 어떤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수소보다 앞에 있는 금속들은 산에 녹아서 수소기체를 발생시키는 것들이고, 뒤에 있는 것들은 일반적인 산에 녹지 않고 수소기체도 발생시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기서 수소보다 아연은 반응성이 앞에 있고 구리는 뒤쪽에 있으니까 저 두 개의 금속 중에서 하나만 녹을 것이다. 아연이 녹을 것이다. 이 녹는다는 것을 그림에서 표현해 보면 녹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해 보자. 식으로 표현해 보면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겠는가 하면 아연이라고 하는 것이 녹아서 녹아서 녹았고 금속이 녹으면 뭐가 나온다고? 전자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요 주변에서 막 전자가 나올 거란 말이죠. 아연이 녹으면서 전자 나오는데 이거 수소 이온이 가서 여기서 달라붙어서 수소 이온이 전자를 얻어. 근데 두 개 나왔으니까 두 개가 가서 어떻게 되겠어? 수소 분자가 돼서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요 주변에서 수소기체들이 막 나온다는 거예요. 요 주변에서 수소기체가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
그럼 이제 두 개를 접촉해 놨어요. 이게 아연이고 이게 구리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여기 산 속에 갖다 넣어놨다라고 하면 녹기는 누가 녹겠어? 아연이 녹겠지. 여전히 여기서도 아연이 녹았어요. 이렇게 녹은 것을 식으로 표현해 보면 어떻게 되느냐? 아연이 녹았다? 이온이 된다? 아연이 녹으면서 뭐가 나와요? 전자 나온다 하는 거야. 그러면 전자 나오는 쪽에서 수소기체가 나올 텐데 이렇게 두 개를 접해 놓고 나서 보니까 구리 쪽에서 수소기체가 발생해 나오더라는 얘기야. 구리 쪽에서 수소기체가 발생해 나왔다. 이렇게 구리 쪽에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반응성이 큰 금속이 녹고 나온 전자는 반응성이 작은 금속을 통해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하지만 식은 여전히 빠져나간 전자가 이렇게 해서 수소기체를 받을 테니까 이렇게 돼서 나타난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죠? 그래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아연이라는 금속이 있었어. 구리라는 금속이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산에다가 넣어놨다. 누가 녹아요? 아연이 녹겠지. 녹은 것을 이렇게 표현해보자. 식으로 쓰면 아연이 녹았어. 아연이 녹아서 나온 전자가 이렇게 됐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반응성이 큰 금속과 작은 금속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도선을 타고서 흘러가는 애가 있을 것이라는 얘기예요. 이 도선을 타고서 흘러가는 애가 있을 것인데 누가 뭐가 흘러가겠느냐? 금속이 녹으면서 나왔던 전자는 이 도선을 타고서 반응성이 큰 금속에서 반응성이 작은 금속 쪽으로 전자가 이동해 갈 것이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구리 쪽에서 이렇게 수소기체들이 뽀글뽀글 나올 것이다 하는 얘기야. 수소기체가 이렇게 나올 것이다. 그럼 여전히 여기서도 얘네들이 두 개의 전자를 받아서 여기서 수소기체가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이 도선에 전자가 흐르게 됐다는 얘기예요. 도선에 전자가 흐르게 돼 있다. 이 꼬마전구를 매달아 놨다라고 하면 이 꼬마전구 여기에서 불이 쑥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도선에 전자가 흐르고 이 도선에 전류가 흐른다라고 우리는 얘기하더라는 얘기죠. 그렇죠? 이 도선에 전자가 흐르는 것을 전자가 흐르면 전류가 흘렀다. 이렇게 얘기한다. 전류가 흘렀는데 더 신기한 것은 전류가 흐르면 이 도선이 자석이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의 자석이 되더라. 그러면 지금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있으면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자석이야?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자석이 있다. 그럼 자석 속에도 전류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의심을 할 수가 있죠. 그죠? 자, 이제 여기를 지우고 저쪽에서 이제 우리가 이 단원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거 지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선생님이 한 얘기는 어떤 도선에 꼬마 전구를 매달아 놔서 이 도선에 전자를 흐르게 할 수 있어요. 이 전자를 흐르게 하려면 반응성이 서로 다른 금속을 넣어서 한쪽을 녹이면 나온 전자가 반응성이 작은 금속을 통해서 빠져나가니까 저 도선을 타고서 이동해 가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띄었으니까 이쪽 이동하는 쪽을 우리는 플러스 극이라고 얘기하고 이쪽을 마이너스 극이라고 얘기할 것이다. 근데 우리가 전기에서 플러스 극이라고 하고 마이너스 극이라고 한 것은 플러스 극은 전기적 위치 에너지가 크다, 높다, 그 전위가 고전이다, 이건 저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흐른다라고 하는 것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 전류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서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 그러니까 전자 방향과 전류 방향이 다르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전자가 흐르면 이거는 뭐가 된다고? 하나의 자석이 만들어졌다는 거지. 이게 전류가 흐르면, 전자가 흐르면 이게 자석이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하나의 이 도선이 자석이 됐다는 것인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전원장치라고 하고 이것들을 우리가 전기제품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우리는 이걸 얘기하려고 하진 않는다는 거야. 자석에 있는 전기를 끄집어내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이런 얘기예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전기를 자석을 이용해서 유도에 끄집어내겠다는 얘기예요. 전자기 유도를 생각해보자. 그 전자기 유도를 생각해보려면 이것은 자석에 있는 전기를 그냥 허공에다 흔들면 전기가 우리가 느끼질 못하죠. 그러니까 코일 속에서 자기장을 변화시켜보여. 자기장을 변화시킨다는 것은 자석을 흔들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자석에 있는 거에서 전류가 유도된다. 유도된다. 끄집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전류가 유도된다. 우리는 이 전자기 유도를 통해서 전류를 만들어내는 이것을 이 단원에서는 다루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전자기 유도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것이 뭐냐? 그러면 전류가 유도되는데 그 전류를 무슨 전류라고 하냐면 유도전류라고 이야기를 해요. 유도전류. 근데 유도전류는 여러분들 검류계에 자석을 코일에다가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면 검류계 바늘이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그렇죠? 움직이는데 그 방향을 이해하고 공부해야 되는데 이걸 렌츠의 법칙으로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기를 얘기해야 돼. 이거는 패러데이 법칙으로 이야기를 할 것이다. 패러데이 법칙으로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볼 것이다. 얘기예요. 알죠? 이렇게 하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하죠. 자, 지우겠습니다.
여기를 보면 코일의 내부를 통과하는 전자유도라고 하는 말은 전기를 자기를 통해서 끄집어내겠다는 얘기야. 코일의 내부로 해서 해야죠. 통과하는 자기장의 세기가 변하면, 움직여지면, 흔들면 이런 얘기예요. 변하면 코일의 전류가 유도에 흐르는 현상을 전자기 유도라고 한다. 말 그대로 이해하면 되겠고요. 전류의 방향이죠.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생긴다. 이게 누구의 법칙으로 이걸 이해하자고 그랬죠? 누구의 법칙으로? 렌츠의 법칙으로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저 뒤에 가서 계속 하도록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코일을 감아 놓았고 거기에 자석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 이 검류계 바늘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전류가 자석에서 쏟아져 나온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겠어요. <clears throat> 자, 전자유도 나옵니다. 유도 기전력 하면, 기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전기를 다시 흐를 수 있도록 올려주는 걸 얘기해요. 아까 전위차 했죠. 전위차. 그러니까 고전위, 저전위, 플러스 마이너스 그 차이, 그걸 전위차라고 얘기하고 그것을 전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5V짜리다, 1.5V 건전지다라고 하면 물이 흐를 때 1.5m만큼 올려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9V짜리 건전지가 있다라고 하면 9m만큼 올려주는 능력을 기전력이라고 얘기한다. 9m만큼 떨어졌으니까 다시 올려줘야만 계속 전류가 흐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20V나 22,000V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크기를 얘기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전위차가 크면 클수록 전류는 더 잘 흐른다. 근데 22,000V라고 하면 얼마나 높은 데서 떨어지는 거니까 그 엄청난 에너지를 갖고 있었겠죠. 그렇죠? 자, 넘어가 보도록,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유도 기전력이 클수록 유도 전류가 더 많이 흐르고 코일에 생기는 유도 기전력은 코일의 감응수에 비례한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코일에 생기는 유도 기전력은 단위 시간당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변화에 비례한다. 자기장의 변화에 비례하게 해서 나타내려면, 자기장의 변화가 크게 나타내려면, 그러니까 유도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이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유도전류의 세기를 얘기한 것은 누구였어요? 패러데이라는 분이었죠. 패러데이라는 분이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도전류 세기를 크게 하려면 강한 자석을 사용한다. 그렇죠? 강한 자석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빠르게 흐른다. 빠르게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렇게 썼으니까 강한 자석을 사용한다. 이렇게 할까요? 강한 자석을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또 코일을 쓰는 코일의 감은수를 많게 해주면 되겠다. 많게 해주면 유도 전류의 세기가 커진다. 이런 얘기죠. 자, 넘어가서 렌츠의 법칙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렌츠의 법칙을 얘기한다. 요게 이제 렌츠의 법칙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거든. 렌츠의 법칙. 렌츠의 법칙을 이야기를 하는데, 렌츠의 법칙을 얘기하는데, 이거는 변화가 싫다 이런 의도야. 변화가 싫다. 렌츠의 법칙 얘기할 때는 변화하기 싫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고 요걸 한번 보면 되겠다. 이런 얘기인데, 한번 봐보면 저기서 지금 N극에서 온다 이런 얘기잖아요. 지금 N극이 가까이 오겠다. 저 코일에 가까이 오겠다. 우리는 그 코일을 얘기할 때 이렇게 이렇게 코일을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전류가 또 이렇게 흐른다라고 하면 이게 이 전류가 흐르는 것은 자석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하나의 자석이 됐는데 자석이라면 N극, S극이 있어야 되니까 N극, S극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전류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뭉치의 자석이 생길 것이고 막대 자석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다. 그러면 자석은 N극이 있어야 되니까 이런 거 판단할 때 어떤 손으로 하라고? 오른손으로 판단하라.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있고 엄지손가락이 있고 네 손가락으로 구분되죠. 네 손가락으로 구분된다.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데 여기 네 가닥이 있으니까 이 전류를 네 손가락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하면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있죠. 그쪽이 N극이라는 거야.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 이렇게 나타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지가 무슨 방향이야? 자기장 방향이고 네 손가락이 무슨 방향이야? 전류의 방향이다. 그러니까 네 손가락이 전류 방향. 이렇게 네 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라고 하면, 엄지손가락이 자기장 방향이야. 자기장 방향. 이 자기장 방향은 N극, N극이 향하는 방향을 우리가 자기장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얼마나 신기한지를 한번 봐보면, 선생님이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봤던 거 한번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코일에 이렇게 코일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코일이 있어요. 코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지금 자석이 자석이 N극을 가진 자석이 이렇게 여기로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러면 얘는 싫다 이거야. 싫으려면 N극이 들어오는 곳이 싫어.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얘는? 자기가 자석이 돼서 N극을 밀쳐내야 되죠. 자석이 되려면 이 도선에 그냥 자석이 되는 게 아니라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자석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N극이 가까우면 못 오게 하려고 자기가 자석이 되는데 이쪽에 N극이 되려고 한다는 거야. 그래서 전류가 생긴다는 거야. 그 전류를 유도전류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야. 이렇게 전류가 생기는 방식으로 우리는 전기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다. 자, 다시 보자. 자, N극이 가까이 오죠? 그럼 코일에 여기가 N극 돼야 돼. 그냥 N극 되는 게 아니야. 전류가 생겨야 돼. 이때 전류가 유도된다는 얘기야. N극이고 여기가 S극이야. 그러면 오른손 갖고 하니까 이렇게 들어가야죠. N극을 오른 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으로 가리키면 이렇게 하면 저 안으로 들어가서 바깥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안으로 들어가서 바깥으로, 또 안으로 들어가서 바깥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바깥으로 나와서 이렇게 흘러가서 이렇게 흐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요 도선에서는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가 B라고 한다고 하면 전류의 방향이 A에서 G를 거쳐서 다시 B 방향으로 이렇게 갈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죠? N극이 간대. 가면 돼, 안 돼? 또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너 가지마 하려면 얘를 잡으려면 여기 S극이 돼야 돼. 그럼 이쪽에 N극 돼야 된다. 그렇죠? 이쪽에 N극 돼야 되니까 오른손 가지고 간다. 엄지손가락이 N극 방향으로 가게 해보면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전류 방향, 내 손가락이 전류 방향이니까 바깥에서 저 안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나오니까 이렇게 돌고 나와서 또 이렇게 돌고 나와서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게 됐잖아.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한다면 전류 방향은 이제 요 도선, 여기 요 선에서는 B에서 검류계를 거쳐서 A 쪽으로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나타나지네요. 네? 또 S극이 가까이 온다. 그랬어요. S극이 가까이 온다. S극이 가까이 오면 못 오게 해야 돼. 여기가 S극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야. 여기가 N극 돼야 되지. N극. 자, 오른손 갖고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나요? 여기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지? 들어가서 나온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돌고 나오고 돌고 나오고 돌고 나와서 이렇게 갈 것이다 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한다라고 하면 전류는 요 도선에서는 B에서 G를 거쳐서 A를 가는 방향으로 갈 것이다. B에서 G를 거쳐서 A 방향으로 갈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S가 멀리 간대? 안 돼. 그럼 여기가 N극 돼야 돼. 여기는 S극 돼야 돼. 그렇죠? S극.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서 보면, 자, 지금 오른손 가지고 N극을 향해서 보면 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오게 돼 있잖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면 A에서 G를 거쳐서 다시 B 쪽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전류 방향을 얘기할 수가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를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로 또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발전기라는 것이 나오죠. 발전기, 뭐 한다는 거야? 전기를 발생시키는 거다. 전기를 어떻게 발생시키느냐? 전자기 유도를 이용하겠다는 얘기예요. 전자기 유도를 이용하겠다. 자, 그러니까 한번 봐봐요. 전자기 유도를 이용해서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장치를 발전기라고 한다. 이런 얘기예요. 발전기라고 한다. 그러니까 발전기라면 자석 속에다가 아니면 코일 속에다 자석을 움직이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를 발전기는 전기 에너지로 만들어주는 것을 발전기라고 그래요. 자, 여기다 한번 이렇게 발전기라는 게 있어. 여기서는 발전기. 발전기는 역학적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라는 것은 터빈을 돌려주겠다는 얘기야. 역학적 에너지를 무슨 에너지로 바꿔주냐면 전기 에너지로 바꿔요. 코일 속에서 자석을 움직이나 자석 사이에서 코일을 움직이나 어쨌든 움직이게 해줘야 되죠. 움직이게 하는 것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했고, 그럼 전기 에너지가 생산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또 발전기하고 비슷한 게 우리가 전동기라는 게 있어. 전동기. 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모타 같은 거 있죠. 전기를 꽂아주면 그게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를 역학적 에너지로 만드는 것을 우리가 전동기라고 한다. 그럼 우리 이제 발전기에 대해서 더 좀 알아볼 생각이다, 이런 얘기야. 지금 발전기를 잘 보면 자석이 있죠? 여기 자석이야, 지금. 자석인데 거기다 코일 있어요. 그러니까 코일 속에서 이 자석을 움직이게 하겠다 이런 의도잖아요. 그죠? 자석을 움직이면 전기가 생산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터빈이라는 게 나오는데 모형으로 한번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발전기의 원리야. 지금 발전기를 얘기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지금 자석에 놨으니까 자기력선이라고 하는 것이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갈 텐데 이 평행하게 돼 있으니까 이 코일을 통과하지 못하겠다. 그럼 얘를 돌려주면 이게 지금 터빈이에요. 터빈. 이렇게 해서 터빈을 돌려주는데 이 터빈을 어떤 방식으로 돌려주느냐? 화력으로 돌려주느냐? 이 터빈을 화력으로 돌려주느냐? 아니면 물을 이용해서 돌려주느냐? 아니면 원자력을 이용해서 돌려주느냐? 그렇죠? 원자력을 이용해서 돌려주느냐? 이런 얘기죠. 물을 이용해서 돌려주는 것을 우리가 수력이라는 말을 쓰죠. 수력.
그래서 이 터빈을 돌려주는 방식에 따라서 화력 발전, 수력 발전, 원자력 발전 하는 거예요. 이 터빈을 어떤 것으로 돌려주겠느냐. 어떤 것으로 돌려주겠느냐. 이 터빈을 화력으로, 수력으로, 원자력을 돌려주느냐. 돌려주면 이렇게 해서 전기가 여기서 생산되는 것을 전자기 유도라고 하죠. 자, 이거로 회전시켰어. 어쨌든 회전시키면 코일 속에 전자기력선이 통과하고 변하죠. 조금 통과하고 많이 통과하잖아. 그죠? 다시 이게 한 바퀴 돌아가서 방향이 바뀌었어요. 방향이 바뀌면 전류의 방향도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류의 방향이 바뀌었다라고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바뀌었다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극. 자, 이것이 0도일 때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45도일 때 이렇게 되고 90도일 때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135도라고 하면 <clears throat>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전류의 방향도 바뀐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요 정도 갈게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화력 발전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화력 발전을 하겠다. 그럼 화력 발전은 어떻게 되는 거냐를 한번 선생님하고 <clears throat> 보겠다. 화력 발전도 어쨌든 발전기가 있어요. 발전기는 자석 속에 자석에서 코일을 돌게 하든 코일 속에서 자석을 돌게 하든 그 터빈을 돌리는 방식이야. 어떻게 돌리느냐? 이걸 보면 석탄 석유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있죠. 석탄 석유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무슨 에너지라고 그러지? 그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화학 에너지. 그래서 화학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바뀌었어? 열 에너지로 바뀌어서 증기가 나온 거예요. 물을 끓여서 증기가 나왔고 그 증기의 힘으로 터빈을 돌리겠다는 얘기죠. 그럼 터빈을 돌아가게 하는 것이 뭐야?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렇죠? 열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clears throat> 발전기에서 무슨 에너지, 뭐가 나와? 전기 에너지가 나온다. 이런 얘기잖아. 전기 에너지가 나온다. 그러니까 화력 발전에서는, 그렇죠? 그리고 화력 발전에서는 지금 어떻게 되느냐? 화력 발전에서 에너지가 전환되는 것을 한번 정리해 보면 석유나 석탄을 떼니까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우리가 화학 에너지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얘기야. 화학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바뀐다고요? 열 에너지로 바뀌고 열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또 바뀌었어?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터빈을 돌려주니까 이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됐다. 그런 얘기지. 자, 이제 여기 한번 볼게요. 이건 원자력 발전을 얘기하고 있죠. <clears throat> 원자력 발전에서는 우리가 핵융합, 핵분열이 있는데 아직은 우리가 핵분열을 이용하고 있다. 지금 핵분열. 지금 여기서 핵분열을 이용해요.
핵분열을 이용하는 거야. 그럼 핵분열을 이용한다? 핵분열을 이용한다라고 하면, 음? 핵분열을 이용했잖아. 그럼 핵분열을 하면 핵융합을 해도 마찬가지지만 핵분열을 하면 여기서 질량 결손이 생겨요. 융합 반응할 때도 질량 결손이 생기고, 이 질량과 에너지는 서로 동등해, 같은 것이다. 이렇게 되거든. 아인슈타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핵분열에서 질량 결손이 생기고 질량 결손을 하면 <clears throat> 그때 에너지가 엄청 나온다. 열 에너지가 나온다는 거야. 자, 우리가 지금 원자로라고 하는 데에서는 핵분열 반응을 이용하는 거야. 핵융합이 아니야. 융합은 나중에 또 배우게 될 텐데. 자, 그래서 여기서 핵 에너지 있죠. 이거를 핵을 사용한다. 우라늄이나 이런 걸 생각하면 핵 에너지가 핵 에너지에 의해서 핵 에너지. 여기다 쓸까요? 핵 에너지. 핵 에너지가 핵 분열에 의해서 생긴 에너지라는 거야. 이 핵 에너지가 증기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거죠. 증기 발생기에서는 열 에너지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열 에너지로 바뀌었고, 어쨌든 증기가 <clears throat> 터빈을 돌린다. 터빈을 돌린다는 것은 운동 에너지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 운동 에너지가 발전기를 통해서 전기가 만들어졌다. 이게 전기 에너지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다는 원자력 발전을 한번 써보면, 원자력 발전을 한번 써보면 핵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바뀌었어? 열 에너지로 바뀌어서 열 에너지로 바뀌었죠? 그래서 증기를 끓여서 그 증기의 힘으로 터빈을 돌려주니까 운동 에너지가 변환되고, 이 터빈이 돌아가면서 발전기에 있는 것에 그 자석을 돌려줘서 전자기 유도에서 전기 에너지가 만들어지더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네들을 한번 봐보면 화력 발전이나 원자력 발전을 한번 봐보면 에너지원만 다르지, 에너지원만 다르고 나머지는 어때요? 다 동등하게 나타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에너지 공통점, 화력 발전과 원자력 발전의 공통점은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운동 에너지가 돼서 전기 에너지가 돼서 이게 공통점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발전. 이거 여기를 공통점이잖아. 공통점. 그래서 결국에는 전기를 생산해내는 방식이 똑같다는 거예요. 발전해내는 방식이 똑같다. 차이점은 뭐라고 해주면 되겠어요? 차이점. 차이점은 에너지원이 다르다는 얘기지. 에너지원이 다르다. 그죠? 화력 발전에서는 에너지원이 다르다. 에너지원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화력 발전소에서는 석유, 석탄, 원자력 발전소는 핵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이다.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한번 꼭 해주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제 그 전기 에너지를 생산했고 전기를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쓰고 오늘날 쓰고 있는 전기 에너지를 이렇게 만들고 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터빈을 돌려주는 힘이 있죠. 이 터빈을 돌려줘야 되잖아. 수력이든 화력이든 또 다른 에너지를 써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만들어내고 있다. 그래서 친환경적이지 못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이제 하는데, 다음 시간에 어쨌든 오늘날 사용하는 전기를 생산해서 그거를 송전선을 이용해서 우리 소비지까지 보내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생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했습니다.